뭐하냐?
빨래가 다 말라서.
열심히 해.
도깨비 빤스는 튼튼해요. 질기고도 튼튼해요.
하지마.
아, 이게 네 노래였어? 몰랐지 난. 어쩐지 되게 몰입되더라. 도깨비 빤스는 더러워요. 냄새나고 더러워요.
경고했다.
도대체 빤스에 뭔 짓을 했길래?
아니야.
이게 이렇게 노래로 남을 정도면 대체 빤스에 뭔 짓을 하면 노래로 남지.
아니라고.
되게 남자다웠나?
하지 말라고!